일단 여기다가 쭉 눌러서 열어둡시다. 그리고 삼 일 이 이 일 삼 삼 일 이 이 일 삼 열고 이거 왼쪽으로 한번 당겨볼까? 오잉? 이게 뭐지? 아까 전화번호 여기다 걸어보자고요? 삼구구 삼일일 삼구구 이삼육사요? 아, 이거 내 자리네. 아까 내 자리 숫자 뭐였지? 아까 내 자리 숫자 어디 적혀있었는데? 여러분 아까 내 자리 숫자 뭐 적혀있었잖아요. 아까 내 자리 뭐, 뭐야 그거? 어디지? 빛 비추는 거 어떻게 열어? 여기였잖아. 여기 빛 비추는 거 오른쪽으로 돌려 나오는 거 아니야? 삼일이일이라고요? 삼, 일, 아이씨, 삼, 일, 이, 일 아닌데? 팔공공팔. 어? 뭐야 이거? 아잉? 헐, 미친 미래로 갔어. 나 시간여행했는데? 아, 뭐야 이거 분위기 왜 이래 여기. 리셋 해야겠다. 이게 백투더 퓨처인가? 아, 그럼 여기 과거로 갈 수도 있겠다. 여기 과거도 한번 가보자. 아, 지금 이거 아니잖아. 열고. 에? 에? 어떻게 하는 거지? 기다려봐. 한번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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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위로 가서 바로 위에 있는 거 누르고. 아, 이거구나. 삼, 아, 삼, 일, 이, 이, 일, 삼 누르고 왼쪽으로 당기고 팔, 공, 공, 팔 누르고 과거로. 오, 과거로 간다. 아니, 뭐가 다른. 웬 맘모스가 있냐?
햄스터 보여달라고요? 아, 미래로 가서 햄스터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 그러면은? 이거 뜯어놓고 그러면은 삼, 일, 이, 이, 일, 삼 하고 왼쪽으로 꺾고 팔, 공, 공, 팔 하고 미래로 가봐. 닫아, 닫아버리는데요? 햄스터 못 봐. 닫아버린다. 닫아버린다. 아, 아까 사냥하는 그림이 여기구나. 아, 아, 사냥하는 그림은 풀었다. 이거 사냥하는 그림이 여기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그건 알았어, 그건 알았어. 삼, 일, 이, 이, 일, 삼 뜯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게 나오고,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과거로 돌아가는 거. 이거 풀었어. 이 자물쇠 걸려있고 노래 나오고 있고, 이건 의미 없고. 어, 이거 뭐야? 햄스터 관련 힌트요? What is 티피에스 report? 이게 뭔 소리야? Way out? 탈출구? 잠깐만. 어? 망치 뜯어봐, 망치. 탈출구? 뭐지? 달걀 같은 게 뭐예요? 달걀? 아, 이, 이 지구요? 이건 내가 얻은 도전 과제야. 달걀? 아, 여기 시계 사탄이라고 적혀있었네. 애초에 여기 이렇게. 오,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오공칠팔 있고 독극물 있고 Touch everything. 어? Hold your breath? Way out? 여기 뭐가 적혀있네요. 뭐야 이거? 일로이 was here? 여기 문양 아까 여기 적혀있지 않았어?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닌가? 아닌가? 벨. 눈물 흘리는 거 있고. 뭐지 이거? 수, 숨을 참으라고? 음, 될 리가 없죠. 모스 부어요?
모스부호 이거 보여달라고? <laughs> 아니 이거는 진짜 에바 에바 참치예요 이거. 이걸 어떻게 풀어요? 이 디스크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 열어, 열어둡시다. 이것도 전화기로 전화해보자고요. 오른쪽 벽이요? 여기? 얘 풀었잖아 아까. 근데 여기 뭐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시계, 시간, 분, 초침이잖아 이거. 이거 제가 알기론 그걸 텐데, 어느 일정한 시간에 있어야 엔딩 나오는 거? 이 게임 어느 일정한 시간에 플레이하고 있으면 여기서 종이 하면서 엔딩 나올걸요? 나 이거 투디 때 깨봤어. 디엔, 디엔아이를 모스부호로 해서 긴 걸 일로 하고 영으로 해보라고요? 뭔 소리야 그게? 디엔아이가 어디서 나온 거야 대체? 일, 영, 영. 뭐야 방금 뭐 삑 했는데? 뭔 소리? 뭔 소리야 이거? 디엔아이가 어딨어? 모스. 이게 그러니까 전부 다 초록불이 들어야 되는 거잖아. 이게 아마 열두 시마다 열두 시 공공 분에 게임을 하라고 있는 것 같은데? 정각에 나는 소리? 열두 시 지금 이게 삼십 분 되고 있잖아요. 지금 열두 시고. 그래서 여기는 초록불이 들어왔고 여기도 막 그 한 바퀴 돌 때마다 초록불이 들어오는 거고. 근데 여기가 아까 바 끝나자마자 이 게임 했으면 이거 엔딩 본 건데. 아 이거 비시면 디엔아이라고요? 아 그러면은 바 또로롱. 아니 안 나오네요. 디 일 영 영 일 영 영 영 일 영 영 일 영 일 영 영 일 영 영 일 영 영 영. 오 됐다. 홍수 엔딩이네. 야 물 차온다. 레이저 잠겼어.
오션 바다 엔딩. 지금 반 정도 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개. 반 정도 한 것 같은데? 열다섯 개 남았네? 음... 숨 참으란 게 이거라고요? 아, 그럼 숨 참고 저기로 나가라는 거야? 지금 물 차오를 때까지 기다려서? 들어가세요. 빰빰빰빰. 엔딩 표지판 위에 빗금으로 숫자 있다고요? 어디에? 이거를 왼쪽으로 돌릴까 오른쪽으로 돌릴까? 일단 여기 육육육 힌트는 했지. 이거 육육육 한 거지. 모니터 이걸로 안 풀리냐고요? 이걸로 못 풀어. 이 버튼을 누르면 이게 열리거든요? 이게 뭐 하는 용도인지 모르겠네. 나 오른쪽으로 꺾고 이것도 한번 볼까? Is any of this real? 어... 모스. 이거 뭐지? 일, 이, 삼, 사, 오, 육. 어. 뒤에 삼천칠백은 뭐냐고요? 잘 모르겠어. 모니터 망치는 했어요. 뚜깝 했어. 여기도 그거 있거든? 여기도 그거 있단 말이야. 그 뭐 힌트 같은 거. 뒤에 비춰달라고요? 어? 누가 여기서 살았던 흔적 같은 거 적어놨네? 어. 초록색 버튼으로 해보라고요? 뭐를? 이거요? 일루미나티? 어? 스터디! 무한대. 뭐야? 아, 여기 사람이 질질 끌려나간 흔적이 있는데요? 어... 흠...
사각형, 황금기 사각형이라고요? 일단 손자국이 있으니까 만져봐야지. 부숴보자. 역시 지성인이라면 망치지. 어, 근데 여기 종이 떨어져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천만원데 이거 뭐야? 뭐지 이거? 이거 아니고. 두드리면 답이 나온다. 일단 이거 눌러서 여기가 이게 나왔잖아. 초록 색깔 버튼 웬 웬 웬 오오 웬이요? 이거요? 초록 색깔 버튼이 뭐 말하는 거야? 웬 오오 웬이 어딨어? 어, 발자국이다. <laughs> 누가 일로 나가는데요? 어? 드라이버에 표정 똑같은 거 있어. 여기랑 여기랑. 이거 팩스 건드리는 엔딩은 봤어요. 팩스를 건드리는 게 아니라 이걸 뚜, 뚜까 팼는데 그냥? 이진법에다가 일일공일일 해달라고요? 하나가 비는데요? 일단 이것도 열어두자. 이것도 열어두고. 음. 흠. 팩스 종이요? 이게? 버튼 자세히. 버튼 자세히. 버튼을 자세히. 버튼을 자세히.
음, 자세히. 상영기가 어느 거 말하는 거예요? 여기 뭐 상영기 있어? 아, 거꾸로 돌릴 수 있냐고 이거? 어... 이거 거꾸로 못 돌릴 텐데? 이거를 뜯으면 햄스터가 도망가요. 이거 눌렀더니 다른 엔딩 봤어요. 이거 봤어. 내 자리 숫자 패드 누르는 거 꺼내서 일, 이, 일, 일 한번 눌러달라고요? 이거 그럼 반대로 꺾어야 되네. 이거 지금 반대로 못 꺾는데. 기다려봐. 햄스터가 도망가면 이게 멈추거든? 멈춰 이게. 구십칠 점 이. 이건 안 켜지고. 음, 삼천칠백. 햄스터의 번호요? 없어. 이걸 내가 손으로 거꾸로 돌려, 돌릴 수 있나? 돌릴 만한 게 있나 이거? 쓰레기. 라디오를 부수자고요? 안 부서지는데? 자외선으로 기계 비출 때 화살표를 따라가 보라고요? 이거요? 이거 뭐 별거 없던데 여기는? 흠... 아, 이 유령 엔딩은 뭐지 대체? 사이드에 화살표 몇 개 있다고? 아, 맞네. 여기로 가서 이렇게 가서 뭐야, 쓰레기 청소하는 거 엔딩 봤어 이거. 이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음, 뭔지 모르겠는데? 음, 이거 엔딩 한번 봐볼까? 어, 이것도 엔딩 있네? 아닌가? 이거 누르니까 방금 뭐 슥 하면서 나오지 않았어요 님들? 뭐 나온 거야? 방금 뭐 슥 했는데? 뭐지?
드라이버 옆에요? 어, 뭐 나왔네? 잠깐만. 아? 리얼입니까? 일단 이백칠십육 개 해봅시다. 아, 씨발! 꾹 누르면 느린데요? 뭐, 개빠르죠? 아, 뭐야? 아, 미친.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뭐 나왔다. 어, 여기 저기 문양 있던 건데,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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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다. 뭐지? 도전과제 엄청 많이 깼네, 갑자기? 여기 문양 이거 아니야? 일루미나티 문양 빼고 다 누르라고요? 일루미나티 문양이 어딨어, 지금 여기? 네 개 문양이요? 저 죄송한데 네 개 문양을 제가 어떻게 기억해요? <laughs> 혹시 기억하시는 분? 아, 여러분 지금 트위치 다시 보기 트윗 뭐냐 그거 딸 수 있는 사람. 야, 딸 수 있는 사람 그거. 아, 근데 그거 너무 시간이 오래돼서 못 따나? 피눈물, 물결, 열쇠, 모래시계라고요? 피눈물 이거? 피눈물이 어느 거야? 물결, 열쇠, 모래시계. 그러니까 이거 모래시계랑 열쇠랑 물결이 어느 거지? 일단 저것만 빼고 누르면 된다는 거죠? 이거, 이것만 빼고 누르면 되는 거지? 눈 떴던 거예요? 그럼 이거, 이거 눌러도 돼? 물결은 어느 거야? 물결이 이거야? 빼고 누르란 거죠? 아니 빼고 누르란 거야? 아니면은 이걸 누르란 거야? 빼고지? 빼고죠? 빼고. 아, 취소할 수 있다. 됐다! 오잉? <laughs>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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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엽다. 근데 왜 귀여운데 사탄이냐? 자, 다 좋은데. 삼, 일, 이, 이, 일, 삼. 그리고 또 열어서 이거 구칠이도 한번 해보라고요? 이칠육 먼저 한번 해보고 그냥 구칠이 한번 해보자. 이칠육. 오케이. 오, 뭐 된다. 오잉? 오, 식물 자랐어. 오, 별다리, 별다른 큰 엔딩은 아니네요. 아, 자연 엔딩이야? 구칠이도 뭐 있나? 야, 구십, 구십칠 점 이? 판다 귀여워. 판다 귀여워. 판다 졸귀.
육육육 했어요. 예, 육육육 했어요. 일단 다 꺼내둡시다. 계기판 열고 무한대 끊긴 곳 보자고요? 여기요? 이게 뭐? 이거? 뭐 눌러도 변한, 변한 거 없네? 이거 그냥 엔딩이잖아. 그냥 봤던 거잖아 이거. 엔딩 본 거야 이거. 라디오 버튼 안 눌려요. 뭐 눌러? 흠. 아, 나 이거 들 생각 아니었. 아씨. 침수 엔딩은 숨 참는 그런 게 없던데. 엔딩이 좀 몇 개 남았지? 아, 듬성듬성했네. 좀 깔끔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빰, 빰. 공, 일, 일, 공, 일, 일, 일. 아니고 일, 공, 공, 일, 일, 공, 공. 이거 봤잖아. 아닌가? 아닌데? 프린터 분야 반대로 하는 거 했어요. 이건 뭐야? 없는데? 일단 열고. 아까 네 버튼 있는 곳에서 사 번 빼고 해달라는 게 뭔 소리야? 그게 뭐지? 네 버튼 있는 거? 왼쪽 상단에? 여기요? 뭔 소리야? 이거 삼칠공공이요? 아니요, 못 썼어요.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오십오랑 공칠팔이라는데 진짜 뭔지 모르겠어. 망치로 빨간 버튼 부쉈어요. 얘 열어봐 이거. 흠.
전화하니까 뭐 뭐 이러고 끊던데요? 다시 걸어줘? 삼일일 삼구구 이삼육사 삼일일 삼구구 이삼육사 삼일일 삼 아씨 삼일일 삼구구 이삼육사. 이건 아니지 않아? 나 걸리는 건가? 이게 팩스 소리잖아. 이거 아닌데? 아까 전화번호 나왔다고요? 업적에? 잠깐만. 도전과제 오오오 이삼육팔?
Ghost catchers, what do you want?
어, 걸린다. 뭐요? 엥? 뭐요? 아, 뭐, 뭐 해달라고?
Ghost catchers, what do you wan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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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귀신 잡아달라고. 여기, 여기 귀신 미션이 있던데? 네, 귀신 잡아주세요! 귀신 잡아주세요! 아, 이게 여기 있더만. 귀신 보는 엔딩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 뭐지? 귀신 잡아주세요! 육육육 샵이요? 조건을 달성하고 전화를 걸자고? 그러니까 여기다 사탄을 소환하고 전화를 걸자고요?